초현실주의 화가 중에 벨기에의 르네 마그리트라고 하는 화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작업은 실제로 어떤 그림을 그리는데 어렵다든지 무슨 테크닉의 어려움보다는 이 그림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는 해석을 더 중요하게 하는 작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그림으로 사유를 가시화하는 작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르네 마그리트와 관점이 좀 다른 화가 중에서 우리가 잘 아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앤디 워홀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앤디 워홀은 팝아트의 황태자라고 하는 별명을 가졌는데, 저 사람의 생각은 뭐냐 하면 사람들이 예술이라고 하는 것을 위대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위대한 것과 일상은 경계가 없는 것이다. 이게 앤디 워홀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르네 마그리트는 자기 작품의 표면에 뭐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앤디 워홀은 자기 작품 뒤에 뭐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서로 상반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가장 얘기하고자 하는 중요한 것, 그건 뭐냐 하면 그 시대를 이끌 수 있는 자기 작업의 본질이 뭐냐, 이렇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시대의 대표적인 그런 화가들로 남게 되는 거죠. 예수를 믿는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을 자기 편으로 삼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자기가 하나님 편 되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기 위한 열심을 같이 가져도 어떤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게 필요한 자기가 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예수의 어떤 겉모양 아니면 예수 믿는다고 하는 모양, 이런 것에 머물지 않고 정말 예수 믿는 것에 대한 맛, 예수를 만난 사람의 기쁨, 이런 희열들이 여러분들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미문이라고 하는 곳 앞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서 걸을 수 없었기 때문에 누군가 그를 들어다가 그곳에 옮겨 주어야 했습니다. 그가 정확하게 몇 살부터 구걸을 시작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약 40년간을 그 자리에서 그렇게 구걸을 했던 사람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을 보고 구걸을 하게 됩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쳐다보더니 우리를 보라고 했습니다. 그는 무엇을 얻을까 해서 베드로와 요한을 올려다 봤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얼떨결에 그냥 손을 내밀었을 뿐인데 그가 잡아 일으키는 대로 일어서게 되면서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갔고 일어설 뿐만 아니라 걷게도 되고 뛰게도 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 구한 것은 은과 금이 아닙니다. 그러나 만약 누가 은과 금을 준다면 그런 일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는 일이라 할지라도 정말 최상의 일이고 꿈 같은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은과 금이 없다고 하는 베드로는 그 은과 금은 비교할 수도 없는 정말 더 좋은 그것을 내밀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 이름으로 평생 걷지 못하고 성전 미문의 앞에 앉아 있어야 했던 그를 왜 일으키고 싶었을까? 평생을 앉은뱅이로 살아온 사람이 나이 40이 넘어서 이제 일어나 걷게 된 것도 충분히 놀라울 만한 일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예수의 이름을 전해주고 싶었던 베드로에게는 그보다는 더 근본적인, 예수가 아니면 어떤 인생에 가진 문제도 해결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 그 구속을 선물하고 싶은 거죠. 자기들이 만난 예수, 자기가 실패를 하고 예수를 부인하고 도망갔던 그에게 다시 찾아오신 그 이름 예수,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로 인하여 얻게 된 영원한 생명, 그것을 그에게 주고 싶었던 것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는 뜨거운 날에 우리의 목마름을 한번 씻어주는 한 그릇의 시원한 냉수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목마름을 계속해서 해결해 주시는 생명샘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7절과 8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는 무엇을 얻어서 기쁜 것이 아니라 정말 새로 태어나는 그런 희열을 거기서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만이 전능자가 자기에게 임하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으로 향해 나가는 사람들과 함께 성전으로 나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소리 높여 찬양했습니다. 자기에게 일어나는 일은 세상에 어떤 마음 좋은 사람이나 어떤 부자가 일으킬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그는 그 순간에 알았죠. 그는 나사렛 예수 그 이름을 믿게 되었습니다. 천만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이름 예수, 자기같이 저주받은 듯 40년간을 한자리에서 앉은 듯 살아온 자기에게 찾아오신 능력의 그 이름 예수, 그는 거기서 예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바로 그 이름 예수를 얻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 믿고 잘 살게 되거나 아니면 예수 믿고 하는 일마다 잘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본질을 꿰뚫고 들어오시는 예수, 그 예수를 받지 않았으면 우리는 여전히 성전 문 앞에서 그냥 구걸하던 사람이 조금 더 많은 돈을 동냥 얻었을 때 기쁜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 정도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얼마나 고착된 문제 가운데 있었는가 하는 것도 상관없어요. 이 사람은 40년간을 망부석처럼 그렇게 거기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얼마나 비극적인 환경에 처해 있는가도 상관없습니다. 예수 그 이름이 주어지는 순간에 우리는 전날에 알 수 없었던 예수의 이름을 받기 그 이전과는 상상할 수도 없고 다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파블로 피카소에 대해서 아시죠? 예술에 있어서의 모든 시대를 거슬러서 피카소까지 내려올 때까지 가장 중요하게 여긴 건 화가의 눈이었어요. 근데 이 피카소는 화가에게 가장 필요 없는 것이 눈이라고 그랬어요. 눈을 뽑아버려야 된다. 왜냐하면 본다고 하는 것 때문에 정말 봐야 될 것을 못 본다는 거예요. 피카소는 나는 본 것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것을 그린다고 그랬어요. 그 사람은 본질적인 걸 그리고 싶었어요. 피카소가 그렇게 본질을 뭔가 찾아들고자 했던, 오늘 우리는 그런 마음, 예수를 그렇게 그냥 겉껍데기만 알고 지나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 이름이 우리의 삶과 신앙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이름 예수는 우리가 주고 싶은 이름이어야 하고 누구든지 받아야 하는 이름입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아무도 알아주지 못했던 삭개오가 그의 살아오면서 그의 인생 내면에 있는 모든 갈증을 주님이 오셨을 때 다 해소가 되고 앞으로 살아갈 삶의 비전이 생긴 것처럼 예수 그 이름은 우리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목표를 선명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